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창세기 제사십칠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 생명의 삶 큐티 십일월 십오일자 말씀입니다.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져 싸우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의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 멸하였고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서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예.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그 기근이 찾아왔을 때 부가 영어로 웰스가 되겠죠. 그 부유함이 어떻게 바로에게로 이전되어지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로에게 어떻게 해서 이전되는가? 그러면 첫 번째로 어, 이제 그들이 가졌던 돈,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소나 뭐 양이나 나귀나 이런 목축업의 대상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들의 토지와 몸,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세 차례에 걸쳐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이 바로에게 이전이 되어지는데, 보니까 맨 마지막에는 그들의 땅과 몸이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바로의 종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때의 종 되는 것은 어, 러시아에 보면 농노라고 불렀습니다. 농노, 농업노예. 음, 그들은 신분은 이제 종이지만은 예를 들어 그 땅에서 나는 소출을 뭐 칠 대 삼이다, 육 대 사다, 오 대 오다 이렇게 나누어 갖는 것이죠. 지주하고. 음. 그래서 그 지주라고 땅에 대해서만 주인이라고도 할 수 있고, 어, 몸뚱아리에 대해서도 농노니까요. 어, 그 주인이라고 한다면 음, 지주를 넘어서 몸신자를 써서 신주도 되는 거죠. 땅 주인도 되고 몸 주인도 되고. 어, 그런데 음, 이제 그것 때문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혁명이 있기 이전에 그 지주의 땅에서 소출을 받으러 갔던 지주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소출을 주질 않고 어, 그 소출을 받으러 온 어, 지주를 죽이고 음, 시간을 끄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자기들 살기가 어려우니까 음, 자기는 모릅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이렇게 발뺌하기도 하고, 성경에도 비슷한 상황이 나오죠. 아, 그것처럼 이제 기근이 되어지니까 첫 번째는 돈을 갖다 주고, 두 번째는 자신들이 팔 수 있는 것들을 팔고, 세 번째는 자기 자신들을 갖다 넘기는데, 그러니까 몸뚱아리가 이제 농노처럼 되어지는 것이고, 종자를 주면 그거 가지고 농사를 짓는 그런 대상인데, 땅도 사실은 넘어갔죠. 그러니까 옛날에 농부들에게는 땅이라고 하는 것이, 농사꾼에겐 땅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 자신과 같습니다.
자신의 일부와도 같은 것이죠. 자, 말씀이 조금 길었습니다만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모든 부유함이 이제 어, 바로에게 넘어가게 되는데, 이걸 좀 오늘 우리의 이야기로 바꿔보자면은 어, 기근이 들었다 하는 것은 어려움 됐다는 것이죠. 우리도 가까이에서 봤는데요. 코로나 시기가 돼가지고 어, 이제 모든 사람이 어려움을 겪는 중에 부의 큰 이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코로나 기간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생활이 어려워졌는데 그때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지난 이, 삼 년 동안에 돈을 많이 번 사람들, 그들을 보면서 야, 이게 참 어, 부가 이동하는 것이 이렇구나 하는 걸 봅니다. 그래서 어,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이 벌어지는데, 음, 이걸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살아가는 생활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고, 에, 이것을 이제 종말론, 음, 마지막 시대로 가게 되어지면 어떻게 될까? 그때도 이런 현상이 벌어질 거라고 성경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 속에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동행자가 되어 주셔서 지도하시고 인도하실 때에 어려운 시대라도 오히려 이렇게 기근이 들었을 때 바로가 다 걷어들인 것을 볼 때 오늘날에는 이렇게 드러난 바로는 없죠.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가 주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주와 함께 전진함으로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주와 함께 전진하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어려울 때에 오히려 한편에서는 그 모든 부유함을 거두어들인 현상을 봅니다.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주와 함께 전진하여 나아갈 때에 이 세상에 벌어진 환경만 바라보고 어, 불가능하다, 어렵다 하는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고 주와 함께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어지고 또한 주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어지는 것을 알고 어, 주님과 함께 전진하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 위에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해 주옵시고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전진하며 복음 전파하도록 도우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